동쪽으로 가면 동해 바다, 서쪽엔
네, 아프리카, 아프리카 리니지 방송 공식 욕바지 아니겠습니까? 예, 저는 욕먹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방송 재밌게 보세요.
서해 바다, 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나이스! 십일 구선! 김부선도 아니고 누선 십일 구선. 오늘 한번 십일 검 뛰어보겠습니다.
달리고 달리고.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예전에 제가 뛰었던 것 같은데? 근, 본인이 맞죠? 예전에 제가 뛰었던 거죠, 이거? 예전에 제가 뛰었던 거네. 어떤지 누선 해모어가, 아, 많이 봤던 거라더라고. 솔직히 이거 가격을 매길 수가 없어요. 값어치를 따질 수가 없죠. 요거 쓰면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가격이 환산이 안 돼요. 그쵸? 요거는. 야, 이거 뭡니까? 야, 잘 만들었네, 형님. 에? 예. 야, 너시의 추억. 아, 잘 만들었네요. 이거 좋다. 에? 지훈이랑. 지... <laughs> 지훈이가 송강호 닮았어요. 어, 퀄리티 좋아요. 에? 어? 어. 감독이 격리예요. 에? 퀄리티 보소. 연세 염산 실황극. 와, 너시의 추억. 퀄리티 좋아. 어. 지훈이 얼굴 존나 송강호 닮았어. <laughs> 송강호인 줄 알았지. 지훈이. 아, 진짜 퀄리티 봐라. 나 얼굴 표정 봐라. 야. 깨알 격리. 어, 거의 실사야. 일단 마망을 딱! 따락, 딱! 자, 갑니다. 십일 검 뜰 거냐?
With the keys in my hand, you'd pick me up, you're late again.
가자. 따락, 딱! 본주님 대기 가져가세요. 본주님 잘 봤습니다. 그러게요. 제가 십검, 제가 저거 띄운 거거든요, 십검을. 근데 그걸 쓰고 있다가 저한테 또 맡기셨네요. 네, 고맙습니다. 본주님 고맙습니다.